아버지 세 번째 주 아버지 수요일로 인하여서 주님 앞에 아버지 예배드리고 영광 돌리고 있는 귀한 수요 예배로 아버지 이렇게 모였습니다. 하나님 함께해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성령이 충만한 시간 되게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귀한 아버지 하나님 우리 믿음교회 지금까지 아버지 하나님 이 자리에 있게 하시고 귀하신 김덕수 목사님 이곳에 세우시고 귀하고 복되고 거룩하게 쓰신 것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성령 충만한 종되게 도와주시니 감사드리고 귀하고 복되고 거룩하게 쓰신 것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귀한 살롱교회와 아버지 하나님 합하여서 하나님 아버지 귀한 전신홍 목사님과 아버지 하나님이여 귀한 또 우리 아버지 하나님 전도사님들 장로님들 아버지 하나님 이렇게 함께 아버지 하나님 선을 이루게 하신 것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수요 예배로 인하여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아버지 성령 충만한 시간 되게 도와주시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을 통하여서 아버지 우리가 거듭나고 아버지 변화받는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축복해 주옵소서. 특별히 이 나라 이 민족을 사랑하고 축복하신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이 나라 이 민족에서 주님의 이름이 높아지길 원하고 있습니다. 많은 수가 주님 앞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인도하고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 믿고 구원받는 나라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이여 여야 간의 아버지 다툼이 끊어지게 도와주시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대통령으로 인하여서 아버지 모든 유정자들 하나님 축복하고 축복하여 주옵소서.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서 아버지 하나님 국민을 위하여서 일할 수 있는 일꾼들이 되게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나라 이 민족에 다시는 피비린내 나는 전쟁 분쟁이 없게 도와주시옵시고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소서. 하나님 아버지 저 러시아의 아버지 하나님 악한 아버지 하나님 전쟁이 그치게 도와주시옵시고 우크라이나 아버지 하나님 회복되는 아버지 하나님 역사가 있기를 원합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감사하신 하나님 함께하심을 믿습니다. 하나님 세계 복지방송으로 아버지 일하는 전신홍 목사님 건강으로 붙드시고 영역을 칠배나 더하여 주시옵시고 귀하고 복되고 거룩하게 아버지 하나님 쓰시옵소서. 전 세계의 복지방송으로 아버지 하나님 이 방송이 나가여서 하나님 아버지 하늘나라 확장되게 도와주시옵시고 하나님 방송으로 통해서 많은 영혼이 구원받게 도와주옵소서. 고마우신 아버지 감사하신 아버지 하나님 함께하심을 믿습니다. 우리 귀한 아버지 하나님 돌선 목사님 건강으로 붙드시고 건강으로 회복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고난으로 통하여서 아버지 하나님 고난이 유익이라고 말씀하신 아버지 하나님이여 하나님 아버지 유익되게 도와주시옵시고 건강으로 회복하여 주옵소서. 귀하고 복되고 아버지 하나님 거룩하게 아버지 쓰임받는 종되게 도와주시옵시고 우리 귀한 강석, 강목사님 아버지 하나님 붙들어 주시옵시고 하나님 아버지 약하고 더럽고 추악한 시점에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귀하고 복된 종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귀하고 복된 종되게 도와주시옵시고 하나님 아버지 귀한 종으로 통해서 많은 영혼이 구원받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발걸음 아버지 발걸음 다는 곳곳마다 아버지 전도의 씨를 뿌리고 다니고 있습니다. 걷어들이리는 주님이라 말씀하셨습니다. 아버지 주님께서 많이 많이 많은 영혼을 걷어주시옵소서. 하나님 주께로 돌아온 영혼들이 많아지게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 우리 윤화평이 축복하고 축복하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귀하고 복된 아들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귀하고 복되고 거룩하게 아버지 하나님 탄생되는 종되게 도와주옵소서. 제이의 목회자로 아버지 잘 탈바꿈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귀하신 목사님 아버지 이제는 눈물을 거두어 주시옵시고 자녀로 통하여서 손주들 통하여서 기쁜 날이 오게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 우리 상기 엄마 아버지 축복하고 축복하소서.
아멘.
하나님 주님 곁에 아버지는 가까이 온 줄 믿사오매 하나님 스스로 깨달아 알게 하시고 이 자리에 나올 수 있도록 인도하고 축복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멘.
우리 아버지 하나님 상기 요한이 혜민이 아버지 나혜리까지 아버지께서 축복하시고 삼 대의 목회자가 아버지 그 속에 있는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귀한 손자들 축복하고 축복하여 주옵소서.
아멘.
좋은 만남들 있게 도와주옵소서.
아멘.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도 아버지 하나님 귀한 목사님 아버지 말씀을 가지고 섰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귀한 말씀으로 통해서 우리가 고침받고 쓰임받게 도와주시옵시고 하나님 모든 아버지 안에 묶인 것들이 풀리는 역사 있게 도와주옵소서.
아멘. 아멘.
우리 귀한 전도사님들을 축복하고 축복하소서. 귀한 전에서 아버지 하나님 잘 연단받고 단련받아서 아버지 하나님 귀하고 복되고 아버지 하나님 거룩하게 쓰임받는 종들로 탈바꿈하게 도와주옵소서. 함께해 주실 것을 믿사옵고 부족한 딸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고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